안녕하세요. 아늑한집 문유정 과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용인 처인구에 위치한 아담한 구옥주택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교통편은 걸어서 약 5분 거리에 용인 죽전 방향으로 가는 마을버스를 이용하실 수 있고요. 또 차량 5분 거리에는 43번 국도를 이용해서 죽전역까지 약 15분 거리로 이동하실 수 있는 위치입니다. 죽전역에는 대형 백화점, 마트들이 있어서 편하게 편의시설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죽전으로 이동이 빠른 단독형 아담한 구옥주택 지금 바로 함께 오시죠. 네, 이제 외부 공간부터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서 있는 이곳 도로로는 차량 2대가 원활하게 교행이 가능하도록 넓은 도로 폭으로 나와 있고요. 제 옆으로 오늘 안내해드릴 집이 위치해 있습니다. 약 10년 정도 된 구옥인데요. 전체 리모델링을 통해서 오늘 보여드리는 세대이고요. 제 옆으로는 이제 현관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대문 설치되어 있고 마당도 펼쳐져 있고요. 또 옆으로 오시면 바로 주차 공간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차량 2대 깊숙하게 넣을 수 있도록 주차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지금 위쪽 천정으로 보시면 처마 시공이 될 예정입니다. 눈이나 비가 오더라도 안전하고 깨끗하게 차량 관리하실 수 있겠죠? 주차하신 후에는 바로 마당을 통해서 들어가실 수 있도록 대문 설치가 되어 있네요. 제가 서 있는 이곳으로 마당이 널찍하게 펼쳐져 있고요. 반려동물 있으신 분들께서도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또 한켠으로는 수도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마당 공간이 넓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 여름에는 풀장 만드셔서 시원하게 물놀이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이곳에서는 거실 앞에서 바로 나올 수 있는 데크 테라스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테이블 두시고 편하게 차 한잔 하실 수 있겠고요. 또 천정으로 어닝을 설치해서 편하게 휴식 시간을 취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또 이곳은 아래층 공간까지 활용하실 수 있는데요. 조금 더 밑으로 내려오시면 1층 공간 실내도 이용을 하실 수 있고요. 또 이쪽으로는 텃밭 공간으로도 활용하실 수 있게끔 아담하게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안내해드리는 곳은 도로 포함 대지 107평에 실내는 약 60평을 사용하는 방 4개, 화장실 3개 구조의 남향 배치이고요. 건물 외관 보시면 세라믹 사이딩에 파벽돌 그리고 징크로 마감된 모습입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제 현관부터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가구는 화이트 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오른편 신발장은 두 칸이 마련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아래 바닥 부분은 디자인 타일이 시공이 되었고요. 제 왼편으로는 거울이 있어서 외출하시면서 옷 스타일링 점검하기에도 좋고요. 또 벤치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앉아서 신발 신기에도 좋게끔 나와 있네요. 실내 들어가시기 전에 중문 설치가 되어 있어서 난방에도 효과를 주고 있고요. 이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내 들어오시면서 널찍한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제 오른편으로 또 수납 공간이 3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신발이 많은 가족에게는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오면 양쪽으로 공간이 구분이 되어 있는데요. 먼저 왼쪽에 위치한 거실부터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보시는 곳은 거실이고요. 제 뒤에 있는 창호 기준으로 남서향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와 그레이 톤으로 모던한 느낌인데요. 조금 아쉬운 점은 네모 반듯한 공간이 아닌 점이 조금 아쉬운데요. 또 예전 구옥의 스타일로 조금 더 특별하고 재밌는 공간들이 배치가 된 것 같습니다. 천정은 메인 조명 LED 등으로 들어가 있고요. 바닥 부분은 미끄러지지 않는 소재를 사용해서 바닥 부분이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또 소파는 3인 정도 앉아서 TV 보실 수 있는 공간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또 제 오른편으로는 폴리싱 타일을 이용해서 전체 벽면으로 마감이 된 모습입니다. 다음은 주방 공간입니다. 거실과 주방이 분리형으로 나와 있고요. 주방은 조리하시기 수월한 동선인 디귿자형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벽면의 상부장과 하부장은 수납 공간 부족함 없이 빼곡하게 들어차 있고요. 조리하실 수 있는 쿡탑 그리고 후드, 옆으로는 시원하게 배치가 되어 있는 환기창에 사각 싱크볼까지 나와 있습니다. 주방 벽면 이곳으로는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또 한쪽 면으로는 포인트를 주어서 현무암 벽돌로 처리가 된 모습입니다. 또 냉장고 자리는 보시는 공간으로 양문형 2대 놓으실 수가 있겠고요. 뒤편으로도 와이드한 창이 있어서 햇살과 그리고 환기까지 충분하게 들어오는 주방의 모습입니다. 또 1층으로는 방 공간도 위치해 있는데요. 화사하게 해가 잘 드는 첫 번째 방 공간입니다. 1층에 방이 있어서 우리 부모님들 사용하시기가 너무나 좋을 것 같고요. 침대 그리고 수납 가구까지 충분하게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의 넓이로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그 방 바로 옆으로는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욕실 안쪽으로는 레인 샤워기, 그리고 물이 튀지 않도록 샤워 파티션까지 준비가 되어 있고요. 환기창이 있어서 냄새 제거에도 너무나 탁월하겠죠? 또 세면대와 변기까지 알차게 들어간 모습입니다. 1층 공간 모두 안내를 해드렸는데요. 이곳은 위층 공간과 또 아래층 공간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먼저 위층 공간부터 안내를 해드릴게요. 계단은 집성목 계단을 이용해서 튼튼하고요. 오르시는 벽면과 그리고 천정 부분으로 모두 편백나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곳은 2층 공간입니다. 굉장히 온기가 느껴지는 따뜻한 공간인데요. 2층은 거실과 방 2개, 욕실, 그리고 아담한 미니 거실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거실 공간입니다. 2층에서는 굉장히 높은 층고를 자랑하고 있고요. 천정으로도 편백나무 시공이 되어 있어서 더욱더 나무 내음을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또 2층 거실 공간이 굉장히 넓어서 오히려 이곳을 가족실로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제 오른편으로 소파를 길게 두실 수 있도록 넓은 공간 확보가 되어 있으면서 또한 픽스창이 있어서 채광까지 잡아준 모습이고요. 왼편으로도 와이드한 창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모두 이중창이라서 단열과 난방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되고요. 아트월은 포인트 타일을 이용해서 이렇게 멋지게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인테리어는 조금 더 호불호가 갈릴 것 같은 느낌입니다. 바로 옆으로는 미니 거실이라고 사용하실 수 있는데요. 아담하게 테이블 하나 두시고 책 읽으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 전체적으로 편백나무를 이용해서 조금 더 따뜻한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2층에서는 방 2개, 욕실 하나 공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첫 번째 공간부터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2층에서 만나시는 첫 번째 공간입니다. 공간 사이즈가 워낙 넓어서 안방으로 사용하셔도 좋은데요. 붙박이장 모두 설치가 되어 있어서 가구 가지고 오시지 않으셔도 되고요. 전체적으로 아주 무난하면서 볕도 잘 드는 남향 배치의 안방입니다. 이제 두 번째 작은 방 공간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방 공간도 사이즈가 아주 넉넉한 모습입니다. 붙박이장 모두 시공이 되어 있고요. 조금 더 모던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이라고 하기에는 워낙 사이즈가 넓은데요. 자녀분께서 사용하시기에도 넉넉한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2층에서 사용하시는 욕실입니다. 1층에서 보셨던 욕실과 같은 스타일로 나와 있고요. 역시 샤워 파티션, 그리고 레인 샤워기, 환기창까지 들어간 모습이고요. 바닥 부분 역시 골드 컬러를 이용해서 더욱더 화사한 느낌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카운터형 세면대, 그리고 변기 설치가 되어 있고요. 또 거울 겸용 수납장이 있어서 많은 물건들도 이쪽으로 수납이 가능하겠습니다.
2층 공간까지 모두 안내를 해드렸는데요. 제가 보여드리지 못한 마지막 아래층 공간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아래층 공간 안내를 해드릴 텐데요. 또 계단 아래 공간까지 여유가 있어서 이곳에 선반을 놓고 다양한 짐들 수납이 가능하겠고요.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아래층에 위치한 공간들이 펼쳐져 있습니다. 좀 더 길다란 복도 형식으로 나 있는 모습인데요. 이곳은 미니 주방이 있어서 위층까지 올라가지 않으셔도 편하게 주방 공간을 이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상부장과 하부장, 그리고 넉넉한 싱크볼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1구 하이라이트 두시고 간단하게 라면 끓여서 드시기에도 좋은 공간으로 보여집니다. 또 조리하시면서 냉장고 공간도 필요하시죠? 제 뒤로 콘센트가 있기 때문에 냉장고는 이쪽을 이용해서 냉장고 한 대 정도 두시고 사용하시면 되시겠고요. 간단한 1, 2인용 테이블도 여기에 두시고 식사를 하실 수 있겠습니다. 또 아래층 공간으로는 방 1개, 욕실도 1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곳은 아래층에 위치한 작은 방입니다. 전체적으로 공간 넓이 널찍하게 나와 있고요. 벽면은 화이트톤 실크 벽지로 모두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천정은 메인 조명에 그리고 바닥 부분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고요. 또 환기창이 나 있어서 평소에도 열어두시고 환기하실 수 있겠습니다. 방 바로 옆으로는 화장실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곳은 따로 샤워 시설이 없는 게 조금 아쉬운 편인데요. 간단하게 용무만 보실 수 있도록 변기와 세면대 설치가 된 모습입니다. 지금까지 분당 죽전과 가까운 처인구 소재 구옥주택 안내를 해드렸고요. 더욱 궁금하신 부분은 전화 문의 주시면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